네, 오늘은 이천십육 년도 리우올림픽 어, 리듬체조 개인종합 우승자인 어, 러시아의 마르가리타 마문 선수 어, 예선 경기 보내드릴게요. 먼저 볼 종목. 이 선수 항상 볼하고 어, 후프에서 좋은 어, 성적을 많이 냈던 선수고, 네, 모스크바 출신, 어, 신장은 백칠십입니다. 저 아버지가 그 방글라데시 분이에요. 그래서 약간 어, 가무잡잡하죠. 네. 어머니는 러시아 분이고요. 그 의외로 이 마문 선수가 어, 세계 선수권 대회, 네, 그리고 유러피언 선수권 대회에서 개인 종합 우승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그 지난 영상 보여드렸던 그 마리나 로바치 선수처럼 월드 타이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올림픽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어요. 모두 어, 어, 마문 선수도 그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야나 쿠드랍체바를 어, 이기고 올림픽에서 우승을 차지했죠. 네, 무릎을 편, 네, 포에테 피봇. 참 올림픽 우승자는 참 알 수가 없어요. 아, 저 극강의 그 유연성. 어, 이번 도쿄 때도 어, 누구나, 네, 아리나 아베리나 아니면은 뭐 디나 아베리나 이 자매가 우승할 줄 알았는데, 네, 리노이 아시람 선수가 우승을 했듯이 리듬 체조는 항상 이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번엔 마문 선수의 그 시그니처죠. 네, 블랙스완 리본입니다. 네, 리본 색상은 굉장히 강렬한 빨간색으로, 네, 선택을 했네요. 제가 마문 선수 어, 루틴 중에 제일 좋아하는 이 블랙스완 리본입니다. 네, 역시 포에테 피봇.
자, 백일루션, 네, 사 회전. 예전에 신수지 선수가 어, 십 회전인가요? 그 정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네. 참 그 리듬 체조에서 많이 쓰이는 그 음악이 이 백조의 호수, 그 다음에 블랙스완인 것 같습니다. 너무 유명하죠. 아, 네. 지금 봐도 참 멋지네요. 마지막 동작이 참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. 네. 마문 선수 블랙스완 잘 봤습니다. 네, 이번에는 마지막 후프 종목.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마리나 로바치 선수도 그렇고 이 마문 선수도 그렇고 올해 도쿄올림픽에서 아시람 선수도 그렇고 참 재밌어요. 이 올림픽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그, 어, 주목을 많이 못 받았던 선수들이 금메달을 따게 되는 경우가 많고, 당연히 금메달일 줄 알았던 선수들이 네, 금메달을 못 따고. 네, 팡시의 턴. 예전에 이천십사 년도인가요? 그 마문 선수가 팡시의 기술을 하다가 네, 균형을 한번 잃은 적이 있어가지고 네, 마문 선수 참 팡시할 때마다 상당히 좀 긴장을 했던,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런 기억도 있고요. 참 올림픽에 굉장히 준비가 잘 돼 있었던 마문 선수였습니다. 네, 마지막도 그 몸으로 받는 어려운 디알란도로 끝내는 네, 마문 선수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